이번에는 인터넷에 있는 다양한 자료들 활용하는 방법을 알아볼 건데요. 인터넷에는 여러 가지 다양한 자료들이 많이 있고 무료 자료들도 굉장히 많이 있죠. 그래서 인터넷에서 무료 자료도 다운로드 받아보고 그리고 또 번역 서비스 이용해서 번역하는 방법 이런 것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인터넷 사이트 중에 네이버 사이트를 많이 활용을 하죠. 네이버 사이트로 가서 여러 가지 다양한 정보들을 다운로드 받고 또 정보들도 검색해서 찾아볼 수 있고 할 수 있는데 이제 무료 자료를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사이트가 유명한 사이트가 있죠. 좋은 사이트가 그거를 한번 소개를 해 드릴게요. 이미 알고 계실 수도 있는데 우리 사이트에 픽사베이라는 사이트가 있어요. 인터넷 사이트에 픽사베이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검색창에다가 픽사베이라고 검색을 한번 해보시고 이 픽사베이 사이트에 가보시면 이렇게 픽사베이 사이트에 접속을 할 수 있어요. 픽사베이 사이트를 클릭을 하고 들어가 보시면 근데 픽사베이 사이트가 영문으로 나오네요. 외국 사이트다 보니까 영어로 다 돼 있어요. 자, 영어로 돼 있으면 조금 불편하죠. 그래서 웹페이지를 외국말로 되어 있는 페이지를 우리나라 말로 바꾸고 싶어요. 그럴 때 제일 간단한 방법 중에 하나는 마우스 포인터를 웹페이지에 놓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보면 한국어로 번역이라는 메뉴가 있죠. 한국어로 번역. 자, 이 한국어로 번역을 눌러보시면 이렇게 쉽게 한국말로 바꿀 수 있어요. 웹사이트를 바로 우리나라 말로 바꿔보는 방법. 그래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한국말로 번역하는, 제가 조금 이따가 이제 번역에 관련된 얘기 설명을 드릴 건데, 얘가 영문으로 되어 있는 사이트가 나와서 한번 번역을 해봤습니다. 자, 여기 픽사베이 사이트에 보시면요. 자, 로열티 프리. 그래서 저작권이 없는 자료들을 많이 제공을 해주고 있는데, 사진뿐만 아니라 동영상, 음악, 또 효과음, 그리고 움직이는 애니메이션 이미지, GIF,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을 제공을 해주고 있어요. 자, 사진, 일러스트도 사진이고 벡터도 이미지인데, 다 이미지에 관련된 메뉴인데, 사진, 일반적으로 우리가 사진 검색을 많이 하니까 사진을 클릭해보고, 자, 어떤 사진을 검색을 할 거냐, 어떤 사진을 검색을 할 거냐. 검색을 할 때 보시면은 여기 밑에 종류가 다양하게 많이 있어요. 종류가 다양하게 많이 있으니까 어떤 이미지를 검색할 건지 카테고리도 한번 보시면 되고, 또 내가 필요한 게 있으면 검색창에다가 직접 쓰면 되죠. 검색창에다가 직접 써요. 만약에 나는 강아지를 좋아해서 강아지 사진을 한번 찾아보고 싶다. 강아지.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해요. 검색 버튼을 눌러서 검색을 해보면 강아지 사진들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런데 이제 중요한 거는 이렇게 위에 보시면은 이 스폰서 이미지들이 있어요. 스폰서 이미지. 이 페이지를 아까 처음에 한글로 번역을 해서 페이지를 번역을 했는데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도로 영문 페이지로 바뀌었어요. 이거는 이렇게 페이지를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번역을 하면 이 페이지를 왔다 갔다 하다 보면 또 다시 영어로 바뀌고 또 다시 영어로 바뀌고 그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사이트 자체의 메뉴를 이용을 해서 언어를 바꾸시면 이제 계속 바뀐 언어로 나올 거예요. 이 픽사베이의 메뉴 버튼을 눌러서 여기 밑에 보시면 언어를 바꾸는 메뉴가 있어요. 영문 사이트로 나와서 우리나라 말로 아예 웹페이지를 바꿔버리려고요. 그래서 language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눌러보시면 한국어로 바꿀 수 있게 한국어가 이렇게 나옵니다. 언어를 바꾸러 들어가서 이렇게 한국어로 바꿔버리면 앞으로는 계속 한국어로 나올 거예요. 자, 여기 스폰서 이미지가 있는데 스폰서 이미지는 이제 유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또는 어떤 조건이 있거나. 그래서 스폰서 이미지는 빼고 밑에 보시면 로열티 없는 사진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저작권이 없는 요런 사진들, 무료로 쓸 수 있는 사진들, 요런 것들을 보시고 마음에 드는 사진이 있어요. 마음에 드는 사진을 발견하시면 그 사진을 클릭해서 이렇게 자세하게 확인해 보시고 옆에 보시면 이 사진에 대한 정보도 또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요 마음에 드는 사진을 내 컴퓨터에다가 저장하고 싶어요. 그러면 다운로드를 누르시면 돼요. 다운로드. 그래서 다운로드를 눌러보시면, 자, 요거는 이제 뭐냐면 이미지 해상도예요. 이미지 크기. 내가 이미지를 작은 이미지가 필요한지 큰 이미지가 필요한지. 그런데 이 용량이 큰 이미지는 회원가입을 해야지 다운로드를 받을 수 있어요. 만약에 요 픽사베이 안에 있는 사이트를 내가 다 마음대로 쓰고 싶다. 그러면 회원가입을 하고 쓰시면 되고, 회원가입을 안 한 경우에는 이렇게 해상도가 높은 이미지나 이런 거를 쓸 때 제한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 높은 버전 말고 낮은 버전으로 다운로드를 한번 받아볼게요. 그래서 다운로드를 누르면 어디다가 저장을 할 거냐. 자, 이렇게 어디다가 저장을 할 거냐 물어볼 수도 있고요. 우리 컴퓨터는 기본적으로 다운로드 폴더에다가 저장을 하게 되어 있죠. 기본적으로 다운로드 폴더에 저장을 하게 되어 있어서 내가 다운로드 폴더에다가 저장을 했다면 저장을 할 때 다운로드 폴더에 기본적으로 저장이 될 텐데, 저장을 하고 난 다음에는 저장이 제대로 돼 있는지 한번 폴더를 열어서 확인을 해볼 필요도 있죠. 그래서 다운로드 폴더에 사진이 제대로 저장이 되어 있는지 이렇게 확인을 해 보실 수도 있겠습니다. 요게 이미지 저장하는 방법이에요. 자, 이것저것 감사, 또 기부 뭐 이런 것도 있는데, 이런 거는 그냥 이제 X 누르셔도 되겠고, 사진 말고 영상을 다운로드 받고 싶어요. 그러면 또 검색창에다가, 검색창은 이제 강아지를 검색을 하고 싶은데 동영상을 검색을 하고 싶다. 그러면 옆에 요 메뉴 카테고리를 선택할 수 있는 메뉴가 있으니까 여기를 눌러보시면 사진 말고 뭘 저장할 건지 선택할 수 있어요. 나는 동영상을 저장하고 싶어요. 그러면 동영상 파일을 찾아보면 되고, 혹시 강아지에 관련된 음악 파일을 다운받고 싶다? 음악도 다운로드 받을 수가 있고요. 방법은 똑같아요. 그래서 동영상을 저장하고 싶다면 비디오로 검색을 해보면 이렇게 강아지 무료 동영상이 나와요. 여기에 스폰서 이미지는 빼고 이렇게 로열티가 없는 동영상들 중에 마음에 드는 영상이 있으면 얘도 똑같이 터치하고 어떤 게 예쁜가요? 자, 마음에 드는 영상이 있으면 터치 클릭해서 보시고 플레이를 한번 해서 보시고, 자, 마음에 든다면 다운로드. 좀 전에 사진 다운로드 하는 방법하고 똑같이 이렇게 해상도 선택해서 다운로드 해서 내 컴퓨터에다가 저장을 하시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픽사베이라는 사이트에 다양한 무료 자료들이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한번 활용을 하시면 되겠고요. 자, 인터넷에는 이렇게 다양한 정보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잘 검색을 해서 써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번역. 우리가 글로벌 시대다 보니까 외국말을 또 많이, 외국에 해외에도 많이 나가게 되고, 그런데 말이 안 통하면 좀 불편하죠. 그래서 번역기를 이용을 해서 번역을 우리가 이제 하는 방법을 좀 알아볼 수가 있는데, 휴대폰을 이용을 하면 이제 번역하는 게 조금 쉽게 되는데 컴퓨터는 조금 불편한 부분이 있어요. 그래도 한번 컴퓨터 수업이니까 컴퓨터로 번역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번역 사이트도 다양하게 종류가 많이 있는데 우리는 네이버에서 번역을 한번 해보려고요. 그래서 네이버에서 번역을 하려고 보니까 또 여기다가 번역이라고 내가 번역을 하고 싶으니까 번역이라고 쓰고 검색을 해보면 이렇게 바로 네이버 번역 페이지가 열리기도 하고요. 그리고 어느 나라 말을 어느 나라 말로 번역을 할 건지 이렇게. 근데 좀 더 번역 메뉴를 자세히 알아보려면 요 네이버에서 제공해주는 번역 프로그램이 파파고라는 게 있어요. 파파고. 그래서 파파고라고 검색을 하든가 이렇게 번역으로 들어와서 네이버 파파고 더보기를 눌러보시면 더 검색창에다가 아예 파파고라고 검색을 하셔도 되고, 그래서 파파고로 들어가 보면 이런 식으로 파파고 번역기가 떠요. 그러면서 어느 나라 말을 어느 나라 말로 번역할 거냐. 항상 번역할 때는 이게 중요해요. 어느 나라 말을 어느 나라 말로 번역할 건지. 그래서 번역하고 싶은 내용을 여기다가 써요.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라고 입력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바로 영어로 번역이 되네요. 이렇게 발음을 들어볼 수도 있고,
Have a great day today. Have a great day today.
발음 기호. 자, 그리고 이거 영어 말고 다른 나라 말로도 한번 알아보고 싶어요. 그러면 이렇게 영어를 눌러보면 다른 나라 말로 번역할 수 있게, 다양한 언어로 번역할 수 있게 나와요. 프랑스어로 번역을 해보고 싶다. 그러면 프랑스어를 선택을 하면 이렇게 나오고,
Passez une bonne journée.
이런 식으로 발음도 들어볼 수 있고요.
Passez une bonne journée.
자, 이렇게 번역된 내용을 내가 다른 데다가 활용을 하고 싶다면 복사해서 쓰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뭐 인터넷에 있는 내용을 이제 복사해서, 인터넷에 있는 내용을 복사해서 여기다가 입력해서 번역하는 방법도 있겠고요. 뭐 예를 들어서 네이버, 좀 전에 검색하던 페이지 네이버에 가서 뭐를 한번 검색을 해볼까요? 동화 하나를 검색을 해서 동화에 대한 정보를 찾았어요. 이렇게 인터넷에서 어떤 정보를 검색을 했는데 요 내용을 다른 나라 말로 번역을 좀 해보고 싶어요. 그러면 이렇게 웹사이트를 복사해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복사해서 다시 파파고 번역하던 파파고 페이지로 이동해서 여기 좀 전에 검색했던 건 지워버리고 여기다가 붙여넣기, 이렇게 해서 인터넷에 있는 내용을 복사해서 써서 이렇게 번역을 해도 되고요. 이렇게 인터넷으로 이제 번역하는 거, 또 다양한 번역 프로그램이 있으니까 그런 것도 활용을 좀 해보시면 되겠습니다.